자, 보여주세요. 시작. 아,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일단 소리 내면 안 됩니다. 상상? <laughs> 아닌데. 상상 아니고요. 네.
이리 오라고.
정답부터 정답하고 말씀하시면.
형용사하고 명사하고 같이 있어요.
아니, 그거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오케이, 맞습니다. 뭐뭐 하는 뭐뭐. 준비. 정답 하고 말씀해 주시면. 정답.
아, 뭘.
정답. 오. 오 초 지나면 나머지 주에게 기회 넘어가. 오. 정답.
스윙하는 펭귄.
땡. 스윙하는 펭귄 아니고요.
정답!
정답.
달리는 곰돌이 도마뱀.
땡. 아니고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네요. 정답.
키스하는 삐에로.
피에로 많이 갔습니다. 땡.
정답!
정답.
키스하는 킹콩.
킹콩이랑 흡사해요.
섹시한 고릴라.
정답!
매우 흡사해요. 자, 정답 먼저 나왔으니까.
네, 키스하는 고릴, 아니, 키스하는 고릴라?
매우 흡사해요.
뽀뽀하는. 키스하는 오랑우탄. 아.
아니고요.
정답.
섹시한 고릴라.
매우 흡사하다고 내가 아까 점수 얘기했는데.
유혹하는 고릴라?
정답!